도시마다 다른 중심가 풍경을 즐기면서 제일 먼저 카페를 가려고 노상의 카페 분위기를 즐기면서 맥주도 한잔하고 비엔나에 왔으니 음악회도 가보고, 아무 이름은 모르지만 한적한 공원에서 여름 별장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쇤부른궁 들어가기 전에 넓은 궁전의 마당을 한번 걸어보고, 지금은 미술관으로 운영 중 나폴레옹의 그림 세 개 중 하나라고 하는데 또 하나는 파리에. 마차 타는 관광은 패스. 문의 기둥은 나폴레옹이 비엔나를 점령한 기념. 또 다른 궁전 벨베데레 궁전. 여기는 슈테판 성당. 성당을 아름답다고 표현해도 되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동안 보았던 성당보다 더 감동적이네. 비엔나의 마지막은 슈테판 성당의 종탑 위에서 미라벨 정원. 짤츠부르크의 정원으로 불린다고 하던데 짤츠부르크 성이 보이는 곳에서 사진 한 장 찍고 짤차흐 강을 건너서 모짜르트를 만나고 명품거리를 지나면 바로 나오는 모짜르트의 집, 모짜르트가 늘 왔던 카페, 지구본 위에 서 있는 모짜르트. 푸니쿨라를 타고 짤츠부르크 성으로. 푸니쿨라를 타고 올라가니 도시가 한눈에 보인다. 아래쪽에는 지구본도 보이고. 오, 야, 멋지다. 멋지다, 멋져, 진짜. 계속 찍어, 이거. 음, 찍어. 음. 성에 도착하여 성 아래를 내려다보면 수도원 앞에 넓은 풀밭이 보이는데 이쪽은 성의 뒤쪽이고
잠깐만.
성의 앞쪽 구시가지에 있는 중세시대의 건물들을 보면서 오스트리아 여행 끝.